자, 이런 정사각형이 있어, 그지? 자, 근데 뭐라 했냐면 P란 점이 매초 4cm의 속력으로 CD를 통과해서 A까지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어디서 출발했다고?
P에
B에서 계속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서 A에 도착했다는 거야. 몇 초가 걸리냐?
정사각형 15초.
15초가 걸리는 거지. 자, 그런데 뭐라 했냐면 점 P가 B를 스타트를 끊어서 몇 초 후?
X X
X초 후에 이 변이나 이 변이나 이 변이 있을 때의 이 삼각형의 넓이를 한번 구해봐라 뜻인 거야. 그러니까 경우를 세 가지로 따로 풀어야 거야. 세 가지로. 해보자. 그 먼저 BC 위에 있다고 생각해보자. 몇 초 후에.
초 X초.
그 말이야. 이 점이 바로 BC 위에 있는 점이잖아. 이게 X초 후라고 생각해보자고. 봐봐. 그 X초 후에 삼각형 어떻게 되냐면, 이런 이야기야. 봐봐. 세면아 잘 봐. 삼각형 이렇게 있잖아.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ABP 삼각형이거든. 여기 A가 있고, 여기가 B가 있고, 여기 P가 있는 거야.
네.
근데 이 P, 이 삼각형 넓이가 일정하지가 않다는 거야. 넓이가 계속 어떻게 돼?
지금 밖에 그리고 P가 움직여야 되지.
바뀌지. 왜 바뀌어? P가 움직이는 것은 X가 늘어난다는 거야, 줄어든다는 거야, X가.
늘어나더라고요.
그 X가 늘어나면 삼각형 넓이는 어떻게 돼?
커져요. 아니,
그걸 이해하자는 거야. 그래서 P가 이렇게 이동하잖아?
바뀌지.
P가 이렇게 이동하면 이렇게 넓이가 계속 늘어난다는 뜻인 거야.
근데 몇 초 후에는
5초까지는
X초 후라 했잖아, 그지? 이게 어딘가 X초가 여기 있을 거 아니야. 이때 X초가 지났을 때의 넓이를 한번 Y로 표현해보라 뜻인 거야. 그래서 시간과 넓이의 관계식을 구하라 뜻인 거야. 시간과 넓이의 관계식. 그럼 이 길이가 얼마일까? 지금 이게 몇 초 뒤의 그림이야?
X초.
이 길이가 얼마일까?
2X?
왜 2x야?
2, 아니다. 몇 초? 4X.
이게 4x야 그냥. 그럼 끝났어. 넓이 나와. 그걸 적어라 뜻인 거야.
40X.
그게 답이야. 그래서 첫 번째, x와 관계식일 때 첫 번째 y는 얼마다? 40x인데 여기다 비워놓은 이유가 있어.
0.
범위를 적어줘야 돼. X값의 범위를 적어줘야 돼. 시작하고 나서부터 몇 초까지?
5초.
5초까지만 적용되는 거야. 이렇게 적어줘야 돼.
아, 그 초가 아니에요. 초가 아니에요.
0초가 뭐 관계없어 근데 솔직히. 0보다 크다 했네. 이렇게 적어주면 되는 거야. 이 문제 포인트는 이걸 적으라는 뜻인 거야. 자, 그럼 이제 시간이 흘러 흘러 점 P가 여기까지 왔겠지.
자, 그럼 P가 다시 어떻게 돼, 이제?
올라가요.
올라가. 이렇게 올라가면 삼각형 넓이가 계속 어때? 똑같아.
네.
왜 똑같아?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평행하다 보니까 넓이가 같은 거야. 몇 초부터 몇 초까지.
5초부터 10초까지.
그렇게 답을 적어놔 소린 거야. 그래서 두 번째는 5초에서부터 몇 초까지는?
초가 아니에요?
10초까지는 5가 들어가도 관계없어. 5일 때나 뭐 이때나 이때 똑같은 거니까. 이때 넓이는 얼마가 된다?
아니,
얼마가 돼?
잠시만.
40x 플러스
아니, 그러니까 넓이가 얼마야? 밑변 곱하기 높이잖아. 봐봐.
200.
200인 거지, 200.
1월.
200으로 일정하다는 거야. 왜? P점이 어디 있던 간에 넓이가 똑같아.
네.
그래서 넓이가 항상 200이라는 소린 거야. 5초부터 몇 초까지 해서 10초까지 말인 거야.
10초까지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 남은 거지. 10초에서부터 몇 초까지는? 15초까지는 어떻게 되느냐 뜻인 거야. 됐냐? 그럼 10초가 지나면 15초까지는 잘 봐. 삼각형이 지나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넓이가 어떻게 돼?
줄어들어요.
그래서 나중에 0이 되지. 그럼 여기는 이제 X초 D라고 가보자고. 이게 몇 초 D야?
4x.
X초 D란 말이야. X초 D.
4x.
오는 게 4X인데. 정확하게 해야 돼. 뭐가 4X인데?
아, 그죠. 저기 점을 하나 줘야 될 것 같아요.
요 길이가 4X야?
점 X, D, N, D 하고 저기 중간점.
요 길이?
네.
이게 4X라고? 아니야. 왜 4X가 아니냐면, 이 X는 뭐냐면 출발하고 나서부터 속도 시간이야. 자, 얘는 어디서 출발하는데?
아, 저기,
여기서 출발한다고. 그럼 이게 X초 후라는 말이 이렇게 간 거리가 4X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어떻게 했다고? 여기까지 갔다가 여기까지 갔다가 여기까지 간 거리가 얼마야?
4
이게 4X야. 요게 4X가 아니야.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럼 내가 구하려는 건 밑변 곱하기 높이잖아. 그럼 이 길이를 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저기,
그럼 얘는 어떻게 하냐? 이거 전부 다 해서 이거를 빼면 되는 거지.
80만 원.
왜 80-4X일까?
전체 82,
왜 전체에서 빼?
60에서
60에서 빼야 돼.
아니, 65,
되게 정확하게 풀어야 돼. 얘랑 얘랑 얘를 더하면 60이야. 그치? 넓이는 60 마이너스 얼마?
4x.
4x에서 곱하기 얼마? 이 길이 곱하기 얘란 말이야. 얼마? 20 곱하기 2분의 1 되는 거야. 그래서 얼마가 돼? 10이 되니까 600 마이너스 40x가 답이 된 거야. 그래서 경우를 이 세 가지로 답을 적어줘라 이 말인 거야.
자, 근데 문제가 뭐라고? 삼각형 넓이가 얼마가 돼?
네.
100이 되는 것은 몇 초 후인가 이거지.
다 넣어도 다 돼.
그렇게 되고, 봐봐. 지금 삼각형 넓이가 어떻게, 여기다 이걸 100이 되는 걸 찾으면 되지. 그렇게 풀어도 되고, 그러니까 삼각형의 넓이가 점점 커지지. 그러다 넓이가 얼마가 되는 순간이 오겠어?
네.
그런 순간이 오겠지. 맞아요? 그러다가 넓이가 계속 일정하다 다시 작아지면서 넓이가 100인 순간이 다시 오겠지? 자, 그럼 봐봐. 이렇게 하던 저렇게 하든 간에 밑변의 길이가 어때?
일정해.
그럼 높이가 얼마가 돼야 100이 되겠어?
5, 아니, 10.
10,
그렇지. 그걸 찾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는 거냐면 여기서부터 10이 떨어진 지점을 찾으면 되는 거야. 이렇게. 요 길이가 얼마다? 10이 되는 이 시점을 찾으면 돼. 그럼 출발하고 얼마를 가면 돼? 10을 가면 되잖아.
2.5,
2.5초가 되는 거지. 또한 여기 갔다가 갔다가 10을 더 가면 되지. 맞아요? 뭐라고?
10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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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되잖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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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되잖아. 그럼 총 얼마를 간 거니?
12.5초,
20 가고 20 가고 10을 더 간 거잖아. 총 50을 간 거 아닌가? 맞아, 맞아. 몇 초 뒤가 돼?
12.5.
12.5초가 되는 거지. 이렇게 풀어도 되고, 아니면 얘가 100일 때 찾아도 되고. 같은 말이지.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오케이. 좀 어렵지?